네, 어제 저는 국회 국토위에서 다시 한번 대통령 관저 문제를 거론했습니다. 국토부가 관저 불법공사 의혹과 관련된 자료, 즉 건설공사 대장을 제출하지 못하겠다라고 소명서를 냈습니다. 국가 기밀에 관한 사항이라 국가 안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 명백하니까 자료를 못 낸다는 것입니다. 구차하긴 해도 이건 솔직한 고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료가 공개된 실체가 드러나면 윤석열 정권이 파국을 맞을까 봐 두려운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국가 안위가 아니라 대통령 내외 안위를 걱정하는 국토부의 태도는 국민께서 보기에 썩 좋지 않습니다. 관저 불법 공사를 수의계약한 것으로 알려진 인테리어 업체 21g을 좀 주목해 주십시오. 잠깐만 좀 들어주시겠습니까? 네, 어제 오전 국토위에서도 제가 자료를 공개했습니다만 이 자료는 21g을 소개한 한 웹페이지를 그대로 캡처한 것입니다. 기업의 연혁을 한번 보십시오. 마크 로스코, 르코르비지에, 그리고 자코메티. 이 공사 실적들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모두 김건희 여사와 코바나 컨텐츠가 주관한 미술전이라는 겁니다. 자, 2018년 연혁에는 코바나 사무실 설계 시공이란 실적도 올라와 있습니다. 21g이라는 업체가 김 여사와 관련이 있다라는 그간의 의혹에 쐐기를 박는 증거입니다. 이 정도면 김건희 여사와 21g은 사실상 경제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김 여사가 기고하는 관저공사를 수의 계약했다고 하는데 하필 같이 전시회도 하고 코바나 사무실 설계 시공한 업체가 공사를 해서 이득을 얻었다면 이것이 특혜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희한하게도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종점 변경 특혜 의혹도 그렇고 모든 특혜와 의혹이 김건희 여사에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꼬리가 길면 밟힌다고 했습니다. 대체 누가 김 여사와 긴밀한 업체를 수십억대 공사에 꽂아 넣었는가 반드시 밝혀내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한 말씀만 좀 드리겠습니다. 서울교통방송 TBS 폐국 사태에 대해서 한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TBS 이성구 대표이사 직무대행이 사임의 뜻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재단 직원 전원을 해고하는 계획안에도 서명을 했다고 합니다. 권력이 공영방송을 망하게 만든 초유의 사태인 것입니다. 오세훈 시장과 국민의힘 서울시 의원들이 기어이 TBS 숨통을 끊어놓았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스스로 언론개혁 척결 대상을 자임한 이들의 만행이 역사 속에 길이 남도록 부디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월급 삭감도 감내하면서 TBS를 지켜온 구성원들도 지켜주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은 다가오는 국감에서 TBS 폐국 사태의 원인과 책임을 단호하게 따져묻겠습니다. 이상입니다.